자, 여기 뚫립니다.
아, 열렸어요. 장결희 1대1입니다.
장결희! 장결희가 치고 나갑니다. 장결희!
1대1이에요.
과감하게! 장결희 툭 치고 나갑니다. 장결희가 왼발 슛!
아, 들어갔어요. 자, 장결희입니다.
장결희! 드디어 폭발하는 장결희입니다.
자, 이승우가 그동안 많은 골을 넣었는데 장결희, 드디어 장결희 선수가 멋진 왼발 슈팅으로 골문을 갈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결희가 골을 기록했지만 23명 모두가 함께 기뻐합니다.
네, 지금 뭐 오랜만에 장결희 선수 특유의 왼발 슈팅이 골문을 가르는 멋진 장면이 나왔는데, 자,
네. 들었고 이번 대회 세 번째 우승을 노리는데 스루패스가 들어갑니다. 장결희에게.
아, 페널티킥이죠.
여기서 자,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이죠.
장결희가 얻었습니다.
야, 지금
눈매가 빛납니다. 키커는 이승우 노려봅니다. 강심장 이승우. 이승우 골! 4경기 연속골, 이번 대회 5호골입니다. <laughs>
할 거 다 합니다.
네.
할 거 다 해요.
그렇죠.
<laughs>
이승우의 4경기 연속골, 이번 대회 5호골이 폭발 2대0입니다.
네. 사실 페널티킥은 장결희가 얻었는데 볼을 차는 것은 이승우 아니.
지금 포항제철 고등학교의 최전방 공격수 황희찬이 득점왕이었습니다.
그렇죠.
밀어 장결희에게 멀티골 기회, 멀티골의 장결희 골! 장결희의 멀티골 3대0 16세 이하 대한민국 대표팀입니다.
자, 오늘 경기는 정말 아주 퍼펙트하게 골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렇죠.
장결희 선수, 이승우, 또 유승민 아주 최강 공격 라인을 구축하면서 후반 시작하자마자 지금 연속 두 골을 기록하는 멋진 장면. 지금도 장결희의 인사이드 슈팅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승우의 패스가 아주 기가 막혔고 장결희의 침착한 컨트롤, 왼발 슈팅까지.
이승우가 슬쩍 올려줍니다. 잘 받아냈고 오른발 슛! 골! 4대0 만듭니다. 골의 주인공 장재원.
자, 오늘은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옵션 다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아, 미드필드에서 오늘 첫 골이 나왔는데 여러 가지 의미를 줄 수가 있고, 지금 장재원의 컨트롤 좋았고 그 전에 이승우의 정말 날카로운 패스가 골과 연결될 수 있는 멋진 장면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장재원의 이번 대회 첫 골, 그리고 오늘 이승우는 최전방이 아닌 내려와서 오늘 도움을 2개 기록했고 본인도 PK골을 기록합니다.
자, 지금 장재원의 컨트롤은 공격적으로 골문으로
그리고 다시 왼발 슛! 골!
들어갔어요.
박상혁! 이니에스타 말씀을 드렸는데 박상혁이 골을 기록하면서 우리가 호로록 시리아를 완벽히 잡을 수 있다는 그런 팬들의 기대감에 부응합니다.
자, 오늘 경기는 정말 우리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량을 정말 100%, 200% 발휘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고, 교체 투입되자마자 박상혁의 왼발 슈팅이에요.
이승우가 치고 나갑니다. 이승우 툭 치면서 공간 확보하고 공격적인 드리블, 이승우의 스루패스 기회가 슛!
골! 이상헌 마음껏 외쳐봅니다. 6골 대한민국입니다. 골의 주인공 이상헌입니다.
자, 오늘 정말 최전방 공격 라인들의 선수들이 다 골맛을 보면서 정말 뭐라고 칭찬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정말 멋진 장면.
네.
지금도 이승우의 드리블 돌파, 또 이상헌의 움직임과 마지막 마무리 슈팅까지.
짧은 코너킥 이승우. 이승우가 올려줍니다. 헤딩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laughs> 자,
한 골을 허용한 이후에 이상민 보란듯이 6대1이 아닌 7대1 만듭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자, 세트피스의 우리가 옵션, 그 다음에 최후방 센터백들의 공격 가담에서의 골까지, 또 미드필드에서 이선 침투의 골. 정말 우리가 평상시에 연습한 그런 모든 플레이가 경기장에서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도 짧게 한 이후에 이렇게 되면 오늘 이승우 선수는 한 골에 4개의 어시스트, 공격 포인트가 무려 5개예요.
4개 도움이죠.